안녕하세요. 수학강사 미지수입니다. 이번 시간은 짠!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. 훈장마을에서는 신입 강사들을 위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그 교육을 들으신 분들께서 이렇게 궁금한 점을 써서 저한테 보내주셨어요. 요 질문을 1탄, 2탄, 3탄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, 처음 학원 강사할 때 마음가짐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왔어요. 강사를 하려고 결심한 이유가 있으신가요? 라는 질문인데요. 오, <laughs> 전 이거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왜냐면 학비를 벌려고 과외를 했고, 과외를 하다 보니까 학원 알바를 하고 있고, 학원 알바를 하다 보니까 학원 강사가 된 케이스였어요. 그래서 학원 강사 해야지! 이렇게 결심을 해본 적은 없어요. 대신에 다른 일을 하다가 학원 강사를 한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어요. 뭐냐? 재밌어서? 네, 압니다. 교과서적인 답변. 아, 근데 정말 재밌었어요. 왜 그러냐? 제 손 안에서 약간 컨트롤 되는 느낌? 학원 강사의 장점이요. 제가 한 만큼 벌 수도 있다? 그리고 제가 한 만큼 또 아이들의 성적도 또 오를 수 있다는 가능성? 그래서 저는 학원 강사가 참 마음에 들어요. 제 손 안에서 컨트롤 되고 있다는 느낌이 참 강한 직업이어서. 대신에 뭐 컨트롤 안 되는 아이들도 있기는 해요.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우리 직장생활 하다 보면 말 안 듣는 상사, <laughs> 아, 이거 좀 이상한데, 뭐 아무튼 제 마음과 같지 않은 상사들도 있잖아요. 그리고 뭐 다른 직원분들도 그렇고 모두 다 마음이 맞을 수는 없으니까 그거는 어느 정도 좀 포기하고 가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강사를 하려고 결심한 이유는 재밌어서. 두 번째, 학원 강사를 처음 시작하실 때 수업 준비하셨을 텐데 준비하실 때 즐거우셨나요? 천직이다라는 느낌이 드셨나요? 라고 하셨는데요. 요거는 한 3단계로 나누는 것 같아요. 제가 처음 학원 강사를 할 때는 수업 준비 진짜 재미없었어요. 왜냐? 수업이 막 이렇게 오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그러면 이렇게 막 수학 문제 막 풀고 있고 문제 푸는데 급급했거든요. 애들 숙제 내줬는데 수업 시간에 못 풀면 조금 그렇잖아요? 그래서 막 문제 푸느라고 막 정신이 하나도 없고, 저는 수학을 푸는 거 되게 좋아하기는 하는데 이게 뭔가 과제처럼 그 시간에 뭐 5시 안에 딱 풀어야 되고 이러면 되게 하기 싫어지더라고요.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뭐 그거 뭐 1시부터 쭉 풀면 상관이 없었겠지만 굳이 그렇게 한 4시부터 수업 준비를 하기 시작을 해요. <laughs> 5시 수업이면 그럼 4시부터 막 미친 듯이 풀어요. 그게 재미있겠냐고. 재미없었어요. 그리고서 한 두 번째 단계가 어느 정도 수식이 손에 익었을 때, 타이핑을 치는데 수식 기호가 뭐 이렇게 컨트롤 뭐 이렇게 막 그냥 있잖아요. 단축키. 그런 거가 좀 손에 익었을 때는 이제 조금 재밌어지더라고요. 왜냐면 아이들이 뭐 부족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 문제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줄 수도 있고 제 손 안에서 또 컨트롤 되는 느낌이 조금 들기 시작하면서, 그러다가 3단계 교재 만들 때부터 진짜 재밌더라고요. 이게 스트레스는 좀 많이 받긴 하는데 제가 지금 고등부 하다가 중등부로 내려왔잖아요. 그래서 중등부 교재를 다시 만들려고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아, 이 부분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이 부분에서 이렇게 설명해야겠다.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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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재 만들어야겠다. 이런 느낌. 1단계, 2단계, 3단계가 있는데 요거 조금 견디시면 수업 준비가 정말 더 재밌어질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. 그러면 그것 때문에 천직이다라는 느낌이 있으셨나요? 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. 아니요. <laughs> 저는 제가 천직이다라고 느낄 때는 술 먹을 때? 이거 뭐야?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술 먹을 때 선생님들도 참 이렇게 두 부류가 나뉘어져요. 뭐 이 학원 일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아니면 학원 일과 상관없는 정말 일 얘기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친한 친구가 국어쌤인데 국어쌤하고 술 먹으면 항상 학원 일 얘기해요. 나 이런 이런 애가 있었는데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교재 만들 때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? 뭐 이런 거 의견 공유도 하고 뭐 한풀이도 하고 아 씨, 누구누구가 공부를 안 해가지고 뭐 이런 식? 그런 거 이렇게 술 먹으면서 얘기하면 그럼 끝이 아니야? 나는 그게 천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끝이지 뭐. 학원 강사 그것이 알고프다! 수업 준비 1탄! 그럼 2탄도 있나 보네요. <laughs> 첫 번째, 경력기간 중 가장 자신이 성장했다고 느낀 학원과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. 학원 시스템 측면으로요. 라고 하셨는데요. 저는 제가 일한 곳 중에서 가장 빡셌던 곳이 하나 있어요. 그곳에서 이제 처음에 일 배울 땐 너무 힘들었어요. 뭐 엑셀도 다뤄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할 일이 진짜 많았는데 나오고 생각해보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. 엑셀이랑 이런 거 막 정리했던 그 버릇들이 있어가지고 지금도 그렇게 정리를 해놓고 하는데 그때는 너무 힘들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나와서 보니까 다른 선생님들도 그게 참 힘들어 보이는 거야. 아, 그러면 약간 번거롭다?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작업들이 번거롭지가 않은 게요. 그냥 그렇게 맨날 해왔으니까 몸에 배어가지고 번거롭지 않더라고요. 약간 당연하지 않은 일이 당연하게 되면요, 사는데 좀 편한 것 같아요. 능률도 조금 더 높아지는 것 같고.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는 사실 좀 빡센 학원, 이렇게 좀 큰 학원으로 가기를 추천해드려요. 현재 학생인데 졸업 전까지 어떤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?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. 요거 많은 선생님들께 좀 여쭤봤었어요. 어떤 게 좋을까? 어떤 게 좋을까? 라고 했는데 많은 분들이 기출문제를 풀어라 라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무릎을 탁 쳤어요. 그렇네? 그런데 제가 과외할 때를 생각을 해보면 기출문제를 구하기가 좀 힘들었거든요. 뭐 모의고사 아니고서는 학교 기출은 좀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그럼 뭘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요즘 교재 만든다고 했잖아요. 교재 만드는 거 하다 보니 아, 차라리 기본적인 거를 다시 공부를 해두면 정말 좋겠다? 학원강사 시작하기 전에. 어떤 얘기냐? 예를 들어서 지수가 있잖아요. 지수는 당연히 지수지. 뭐 <laughs> 이랬거든요. 근데 그 중학교 거 교과서랑 뭐 이런 거 공부하다 보니까 지수가 지자가 가르칠 지자라고 하더라고요. 아, 애들한테 설명하기가 좀 편한 거? 이게 가르칠 지자여서 몇 번 곱했는지 가르치는 수다. 뭐 이런 느낌으로 공부를 좀 기본적인 것, 당연했던 거에 대해서 의문을 품고 그걸 공부를 하면 애들한테 설명하기가 더 수월해지는 것 같아요. 이런 기본적인 거를 준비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 학원 강사 그것이 알고 싶다! 수업 준비 2탄! 요건요, 다음 시간께 더 알짜예요. <laughs>